안녕하십니까 스승님. 어, 두 번째 동안거 공부를 하면서 이번 어, 동안거 백 일 공부를 재미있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어, 이끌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그 현재 남편과 정법 인성 공부를 함께 하고 있으며 오늘 참석하지 못하여 남편의 질문을 대신 올립니다.
예.
질문드립니다. 공부할 때와 행할 때의 마음 자세, 즉 공부할 때의 마음 자세 질량과 행할 때 마음 자세의 질량이 저희 남편은 다르다고 합니다. 공부할 때는 순한 양이나 곰같이, 행할 때는 목표에 맞추어서 어, 걸리는 것을 내치고 민첩한 호랑이나 사자같이 행하여야 한다고 합니다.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말로. 어, 아, 우리가 행할 때는 어떻게 하려고 들지 마라. 네가 나오는 대로 행해라. 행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내가 갖춘 만큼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절로 이루어진다. 행하려고 들지 마라. 우리 지금 정법 가족들이 지금 제일 실패하고 실수하는 게 뭐냐면 행하려고 달라든다는 거지. 행은 하려고 해서 해지는 게 아니고 스스로 일어나진다. 얼만큼? 갖추어진 만큼. 내가 갖추어졌는데 행이 안 일어난다? 그런 법칙은 존재하지를 않는다. 어, 내를 갖췄는데, 어, 갖추고 있으면 내가 갖춘 만큼의 행이 얼만큼 일어나느냐. 갖추는 걸 이만큼 내가 갖추었을 때 삼십 퍼센트가 행으로 바뀝니다. 저절로. 어, 그럼 이제 내가 행하려고 해가지고 하고 있는 거는 삼십 퍼센트가 아니고 요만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소화가 안 된 짓을 해. 요러면 실수하는 거예요. 행하려고 들지 마라. 일어나는 것만 해라. 일어나는 것만. 어, 행은 네가 하려고 해서 하는 거는 잘못된 오판이다 이 말이죠. 아직 소화 안 된 거를 급해서 빨리 하려 그래. 왜? 행하고 나면 제가 소멸 더 될까 봐.
어, 급하거든 지금 이게. 어, 이게 내가 행을 빨리 해보려고. 그 욕심이에요. 욕심을 내면 실수를 하는 거고 그만큼의 낭비를 해, 에너지를. 어, 그러니까 행하려고 들지 말고 내가 갖추려고 노력을 해라. 요런 것들이 법문 하나를 들어도 내가 이걸 아주 재밌고 좋게 듣다가 보면 내가 요만큼 질량이 내가 갖춘 자체가 요만큼이라면 요만큼은 스스로 내가 행하고 있다. 내 옆에 사람한테 짜증을 안 낸다. 행하고 있는 거예요. 전에는 짜증을 냈는데 요새는 안 내. 여기 행하고 있는 거라. 이러면 요것이 조금 많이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내 옆에 남편이 변해. 이게 사회에 돌아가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내 부인이 변해. 이것이 사회 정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여기 행한 거다. 내 자신이 변하면 나도 모르게 변하는 것이 바른 갖춤을 하는 겁니다. 바르게 갖추었다면 내 자신이 변하게 돼 있고, 변한 것은 내 주위에 나가게 돼 있고, 그러면 내 주위가 또 변하게 돼 있고, 이것이 사회로 연결되고, 이렇게 해서 사회 정화운동이 시작되는 게 교육 정화를 하는 겁니다. 이 지금은 진리 아니면 사회가 변하지를 않고, 진리가 아니면 지금 우리의 교육이 아니에요. 어. 일반 지식은 전부 다 인터넷으로 전부 다 들어가고 들어가서 이제는 공유하면 되고, 우리가 진짜로 갖추지 못했던 진리 공부를 지금 하는 거예요. 진리 공부를 만일에 우리가 지식을 잘 못 갖추고 모지래더라도 진리를 공부를 하면서 소화를 하고 나니까 모질했던 지식은 전부 다 다 올라와갖고 풀어집니다. 인자는 지식을 갖출 때가 아니고 진리를 우리는 소화를 해야 돼. 그러면 내가 모질했는 지식도 전부 다 성화돼 버려요. 때가 그렇다. 어. 내가 진화가 끝났기 때문에 일반 지식을 갖추지 못해서도 인자는 진리를 갖추면은 못 갖춘 지식이 전부 다 성화가 돼갖고 사람답게 사라진다.
응. 못 갖춘 걸 후회하고 못 갖춘 데 내가 멈춰서 그걸 나는 못 배운 걸 이런 데 생각하지 마라. 지금 이제는 진리를 받아서 내가 갖추면 네가 못 배운 것들이 전부 다 다시 질이 다 차버립니다. 어, 그러니까 그는 징크스 갖지 마라 이 말이죠. 어, 이제는 어, 이게 사회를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내가 지식을 못 갖춘 사람도 있고, 우리 저 이게 집안에 누구 저 뭐 언니고 저 뭐 오빠를 위해 갖고 노력을 하고 나는 지식을 못 갖추면서 도운 사람도 있고, 이 사회가 모두가 최고 질량을 갖추게 하면서 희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식을 못 갖춘 거를 징크스를 갖지 마라. 이 사람들이 이 진리로 지금 쏟아내는 정법 강의를 들어라. 내가 모지란다 하지 말고 그 모지램을 다 채워줄 테니까 이 정법 강의를 들어라. 이걸 들으면서 내가 성장을 하면 못 갖췄던 지식은 전부 다 다 차버립니다. 그래서 내 앞에 사람을 바르게 대할 줄 알고 그 사람이 존중받고 존경받을 수 있게 돼 있다. 앞으로 미래 대한민국의 홍익 인간들은 이제 쏟아내는 진리를 얼만큼 내가 잘 갖추느냐, 요거에 따라서 내가 빛나는 인생을 살고 멋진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인류에 빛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